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믿음의 여정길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신앙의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신앙의 핵심 가치, 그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의 여정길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믿음의 여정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늘 언제나 우리의 입술로만이 아니라 머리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 가운데 몸으로 체득되어 있으면 믿음의 여정길을 가다가 삶의 고난과 위기를 직면한다고 할지라도 거기서 널브러져 주저앉거나 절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하나님의 섭리가 있겠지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합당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 믿음의 전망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끊임없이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마치 숙어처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에 뭔가 의구심을 갖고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눈에 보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걸 눈에 보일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성육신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이 뭔가요? 구원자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또한 예수님의 이름은 구원자라고 하는 이름 말고 또 하나의 이름을 갖고 있죠. 그죠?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담겨 있는 이 신명이 사실 구약 성경에 어떤 신명으로다가 기록되어 있느냐면 여호와라고 하는 이 신명 가운데 그대로 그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전체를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면 아, 여호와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던가요? 애굽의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어요. 그죠? 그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죠. 그죠?
또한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을 뿐더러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여호와라고 하는 신명의 의미예요. 구원자, 보호자라고 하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지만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여호와라고 하는 신명 가운데 담겨 있어요. 그래서 성도가 성공적인 믿음의 길을 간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 이 신앙의 중요한 핵심 가치를 붙들고 살아가는 것. 우리 믿음에서는요, 끊임없이 사탄의 공격을 받습니다. 끊임없이 신앙의 시련과 고난이 반복됩니다. 우리 그래서 찬송가에 보면 그런 찬송이 있잖아요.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 인연하여서 더 빨리 갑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걸 아는 백성들은 때로는 우리의 육신의 고난이 있고 삶의 환경에 어려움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인간관계의 복잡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숙제, 이 어려운 상황, 또 이 믿음의 시련들이 반드시 새로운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 가운데 승리의 길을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구약 성경의 가장 대표적인 이 수고를 각 붙들고 살았던 인물이 누군가요? 이 수고를 기록했던 인물이 누군가요? 바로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이잖아요. 그죠? 요셉이 얼마나 파란만장한 경랑의 세월을 보냈습니까? 그죠? 근데 요셉에게 항상 그 인생에 붙어있는, 그 신앙의 여정길에 붙어있는 한 수고의 어구가 있어요. 그게 뭔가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 여호와가 그와 함께 하시니 라고 하는 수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인생에 있어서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위대한 역사를 그의 인생 가운데 펼칠 수 있는, 그래서 그의 아버지 야곱과 형제들을 구원하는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었고, 하나님이 야곱의 후손들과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그가 그의 인생을 통해서 보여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라고 하는 것을 그의 인생을 통해서 보여줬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도의 여정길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은 우리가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과 또 아말렉과 동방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당시 베두인이라고 하는 이 유목민들을 통해서 뭔가 약탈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장면을 말씀 가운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목민들의 그 약탈과 공격이 얼마나 강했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마 정착 생활을 할 때 일반적인 어떤 마을에서 생활하지 못한다라고까지 나와 있어요. 그죠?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그러니까 동굴을 그들의 거처로 삼았다는 얘기예요. 산 능성에 땅굴을 파놓고 살았다는 겁니다. 아무도 통행하지 않는 그런 산에 움막을 짓고 살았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비굴하고 얼마나 굴욕적인 삶을 살았습니까? 마을에선 살았다가는 또 삶의 터전인 그런 농경 전통 그 동네에서 살았다가는 약탈자들이 한 번에 다 수확할 때쯤이면 침략해서 모든 양식들을 다 일거이 쓸어가 버리고 모든 가축대들을 다 일거이 휩쓸어 가버리니까 먹고 살기가 너무나 힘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약탈자들과 싸움 한번 하지 못하는 그런 비참한 삶의 형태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현주소였다라고 하는 걸 얘기해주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기드온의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겁니까? 라고 하는 대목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린 것처럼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참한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렸다기보다도 이 원인이 어디에 있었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육 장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를 내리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런 악을 그들이 저질렀었던 이유가 뭔가요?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그 오 장 마지막 절을 보시게 되면 드보라 사사 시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한 시절을 보냈다라고 하는 대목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는요, 충만한 수이기는 하지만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고난을 상징하는 숫자예요. 고난을 상징하는 숫자. 어? 드보라 사사를 통해서 사십 년 동안 평온했다라고 했는데 오히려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고난을 상징하는 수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사십 년 동안 무탈한 삶을 사는 거예요. 아무런 문제 없는 삶을 살았다는 거죠. 이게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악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악을 낳을 수 있는 그런 형태들이 되었냔 말이죠. 이 평온한 삶을 살았다는 것은요, 그 당시에 원주민들과 아주 가까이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이것이 평온한 삶이 아니고 하나님을 떠난 삶으로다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중요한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중요한 내용 말씀 가운데 십 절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말씀 같이 봅니다. 같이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그 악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이 아모리, 가나안보다 좀 더 큰 범주에 속해 있는 족속인데 그냥 가나안으로 통칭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나안 신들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근데 두려워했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야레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야레라고 하는 단어, 두려워하다는 단어는 경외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 신들을 경외하고 섬겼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구원자 하나님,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옆으로 치워버리고 그들의 삶의 현실 속에서 이해 타산과 이득이 되는, 더 철저하게 그들의 삶 속에서 득이 되는, 현실적으로 더 만족을 채워줄 수 있는 세속 가치를 제공하는 가나안 신들을 숭배했다는 얘기예요.
가나안 신들을 숭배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믿음의 중심 가운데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걸 잊어버린 거죠. 구원하, 구원자 하나님을 망각해버린 거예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악의 행태라는 겁니다. 악의 행태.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변에 미디안이라든가 유목민들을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탈하고 침략하는 것을 침묵하셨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성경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심판을 뭔가 하나님께서 대대적으로 활동을 하셔서 치셨다, 어떤 도구를 통해서 치셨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직접적인 활동으로다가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심판은요, 때로는 하나님의 침묵 가운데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미디안 백성들에게나 아니면 이 유목민 백성들에게 야, 이스라엘 백성들 쳐! 이스라엘 백성들 약탈해! 이스라엘 백성들 공격해! 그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거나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탈하거나 공격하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는 미디안의 그 행태들을 하나님께서 침묵하셨다는 얘기예요. 그게 하나님의 징계이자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거죠. 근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에 있을 때 그 백성들을 인도하셨고 애굽에 있을 때 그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내쫓으라 하셨죠. 그죠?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환경 속에 이 가나안 땅은 우상의 소굴이에요. 우상의 소굴. 우상이 창궐하게 만연되어 있는 곳이 가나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그 땅 가운데 우상을 제거한다 할지라도 제거할 수가 없어요. 왜? 가나안 주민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가나안 주민들이 만들어낸 우상들이 매일매일 수백 개, 수천 개, 수만 개씩 양산되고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이 다 제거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거할 수 있는 길 하나밖에 없어요. 가나안 주민들을 가나안 땅에서 내쫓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청종하지 못했죠. 실패했죠. 가나안의 신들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요, 절대 명령어예요. 절대 명령어. 그것도 미완료 절대 명령어예요. 계속해서 가나안 신들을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가나안 신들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는 우리 하나님의 준엄한 이 명령에는 뭐가 담겨 있습니까? 하나님이 너와 너희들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나안 신들을 섬기고 숭배하고 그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는 거죠. 구원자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망각하는 거예요. 이게 불신인 거예요. 이게 불신앙인 거예요. 이게 하나님 앞에서는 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가장 큰 범죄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믿지 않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침묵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과 유목민들에게 엄청난 고통의 세월을 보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이 침묵과 하나님의 징계를 미디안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난과 이 어려움을 당하는 겁니다. 라고 마치 하나님 앞에 탄원하듯이 자신들의 삶의 시련을 그렇게 해석하면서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이, 이 징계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고난, 이 고통은요, 미디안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초를 가하고 약탈을 가하고 있는 것을 기드온처럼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침묵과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분명하게 이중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표면적으로는 무엇인가 회초리를 때리신 것 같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련을 제공한 것 같지만 그 침묵 가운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전히 기다리시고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셨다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구원자가 되길 원하셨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으로서의 신명을 갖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순간 하나님과 언약 관계가 파괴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의 보호자가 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자가 되실 필요가 없는 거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신으로서의 그런 역할을 감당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침묵하셨고 그 침묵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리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육 절 말씀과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육 절 말씀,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육 절 시작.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칠 절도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가 현실 상황 속에서 정말 조금이라도 더 피부적으로 나에게 더 이익이 됐고 나에게 더 손해가 되지 않는 그런 삶의 방법과 삶의 처세를 추구하다 보니 내가 하나님보다 이 가나안 주민들이 섬기는 우상들 앞에서 제사를 드렸고 우상들 앞에서 제사의 음식을 먹으면서 가나안 주민들과 같이 교제를 했습니다. 그게 더 현실적으로 많은 이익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하게 청종하지 못했습니다. 이 부르짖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다시 찾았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우리에겐 영원한 우리의 구원자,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임마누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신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침묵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돌아오는 이 광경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다리셨습니까? 그 침묵 가운데 얼마나 열렬히 정말 갈급하게 기다리셨습니까? 이 부르짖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활동의 모습을 보이셨던가요? 오늘 말씀 가운데 기드온을 준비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기드온. 다 보진 않겠지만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건 뭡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십이 절, 십삼 절, 십육 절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확인할 수 있는, 또 기드온이 다시 확인할 수 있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기드온 너와 함께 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다시 상기시켜 준 거예요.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할 수 있도록 그 놀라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역사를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의 메시지로 다시 한번 환기시켜 주는 대목을 우리가 기드온 사사를 하나님께서 호출하시는 장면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시 미디안을 내쫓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다시 약탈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과 아픔과 시련을 겪고 있지만 약탈자들을 내쫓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확증시켜 주시겠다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기드온을 통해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인생 끝난 거예요. 부정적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끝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놀라운 축복과 은혜의 길로 믿음의 백성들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죄악 가운데 징계를 받았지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울부짖었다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라고 하는 신앙의 의지를 표명한 거잖아요. 그렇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믿음의 여정길 가운데 우리가 이 중요한 믿음의 핵심 가치, 이 믿음의 원리를 우리가 알고 살아가는 것과 알면서도 불현듯 계속해서 잊고 살아가는 것과는 물론 뭔가의 삶의 이 고백의 표현이 마치 뭔가 동전의 앞뒤처럼 다른 것이지만 분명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그렇게 믿음의 여정길을 가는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우리의 믿음의 수많은 풍랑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가장 복되고 가장 축복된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백성들입니다. 이것이 성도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된다는 것이고, 또 그 반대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우리 삶 속에서 고백하시면서 끝내 믿음의 여정길 가운데 믿음의 승리를 고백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그렇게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